안녕하세요. Why Maker 친구 여러분. Kid's Pilgrim 열세 번째 No Vision. 꿈도 없어요. No Eternal Kingdom. 영원한 왕국도 없어요. No Vision, No Eternal Kingdom. 자, 우리 같이 또 계속해서 단어 공부해 봅니다. Thrill, thrill, 황홀감. Actually, actually, 실제로. Take part in, take part in, 참여하다. Approach, approach, 가까이 가다. Mire, mire, 수렁, 진흙탕. Bog, 늪지. Bog, 늪지. 자, 영어로는, 어, 영, 어, 미국식 발음 bog 이렇게 기도 하죠. Bog. 영국식은 bog. 좀 발음 다르지만 어, 늪지, 습지. Pay attention, 주의하다. Suddenly, 갑자기. Brave, brave, 용감한. By oneself, by oneself, 혼자서, 혼자서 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 또 본문 볼까요? 우리들은 그곳에서 황금 면류관을 쓴 장로들을 볼 것이에요. 그리고 또한 황금으로 된 수금을 타는 처녀들을 볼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들은 그곳 주인이 되어 되는 이가 품고 있는 끝없는 사랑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갈갈이 찢기고 불 속에서 태워지고 야수에게 먹히고 바다에 빠졌던 모든 사람들이 모두 건강하여 불멸의 생명을 아름다운 옷과 같이 입고 있는 것을 볼 것입니다. 아우, 말만 들어도 흐뭇해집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즐길 수가 있게 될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들이 그것을 나누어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음. 자, 유순이에게는 별로 이러한 내용들이 어, 막 놀랍고 흥분되는 이야기보다는 어, 역시 그 모든 것이 자기에게 포커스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크리스찬이 또 계속해서 말합니다. 나는 내 등에 짊어진 이 짐 때문에 맘대로 빨리 갈 수가 없군요. 어, 그런데 나는 꿈속에서 이들의 얘기가 여기까지 끝나고 있을 때 그 두 사람은 두 평원 한가운데 있는 대단히 깊은 지렁, 진흙 수렁이에 가까이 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자, 이거 지금 어떤 사람의 꿈에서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이 둘이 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평원 가운데 수렁이 이제 보였다는 거죠. 정신이 팔려 있었기 때문에 두 사람은 똑같이 그 깊은 깊은 늪 속에 빠지고 말았다. 바로 낙담의 늪이었다. 자, 이 둘은 지금 어디를 향해 달려가는 거죠? 어, 지금 약속된 장소를 달려가는 거기에 막 부풀어서 어, 달려가고 있는 길에 숲, 어, 어, 구렁이가 있는지를, 구렁이가 있는지를 못 본 거죠. 그래서 그들은 빠져나오기 깊어 허우적거리다가 진흙투성이가 되었다. 크리스찬은 등에 짊어진 짐으로 인해 수렁 깊숙이 빠져들어가기 시작했다. 유순이가 말했다. 아, 크리스찬 씨, 도대체 당신은 어디 있어요? 크리스찬이 말했다. 아, 정말 나도 모르겠어요. 이 말을 듣고 유순은 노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잔뜩 화가 나서 소리쳤다. 지금까지 당신이 나에게 말해준 행복이라는 게 이런 겁니까? 우리들의 여행이 처음 출발해서 이렇게 어려움이 부딪힌다면 앞으로 여행에 어떤 어려움이 기다릴지 생각만 해도 아득합니다. 여기서 다행히 목숨이라도 건지게 된다면 당신은 이제 나에게는 상관하지 마세요. 혼자서 그 좋다는 날에 가는 것이 좋을 거예요. 이렇게 말한 유순이는 여기저기 허우적거리다가 겨우 그의 집이 있는 쪽 가까운 늪가에 기어올랐다. 그래서 그는 서슴지 않고 돌아가 버리고 말았다. 그 후로는 크리스찬은 어디서고 유순이의 모습을 다시 보지 못했다. 자, 많은 꿈을 꾸었지만 이 깊은 누렁에 빠진 이 유순이와 크리스찬, 유순이는 어, 자기가 원하는 대답도 찾지 못했고 어, 결국 그 원하는 대답을 찾지 못하니까 어, 마음속에 의심이 들어갈 수도 있었겠죠. 거기에 또 깊은 수렁에 빠지고 또 이런 것을 보면서 앞으로도 그 알지 못하는 어, 그렇게 바라지도 않는 어, 그런 여행을 어, 떠나기가 이제 힘들었겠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가고자 하는 곳에 분명한 목표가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되고 목표를 꼭 알아야만이 우리가 어려움에서 견딜 수 있지 않을까. 크리스찬은 이 깊은 누렁이에서 수렁에서 나오지만 결코 어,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어, 그 플라이어블과 유순이하고 다른 점이겠죠. 자, 플라이어블이 또 이야기합니다. Just listening to this thrilled my heart. Are these things actually for us? 자, 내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쁜 소식을 들었는데 정말 이런 게 실제로 일어날까요? 이런 것들이 실제 우리를 위한 걸까요? How shall we get to take part in it all? 도대체 어떻게 그, 거기에 같이 참여할 수 있을까요? How shall we get to Take part, get to, 뭐뭐 하기 시작할까요? Take part in it. 거기 함께 참여할 수, 하기 시작할 수 있을까요? 묻는 거죠. 크리스찬이 말합니다. The Lord, the governor of that country, 그 나라의 그 주님께서 has told us in this book, 이 책에 말씀하시기를 if you really want to have it, 정말 그 나라를 원하는지 he will give it freely, 공짜로 아무 대가 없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자, 여기 조건이 있네요. If. If는 뭐예요? 정말 그것을 원하는지. 자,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를 정말 원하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If you really want it. 정말 우리가 원한다면 하나님께서 어, 대가 없이 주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문제는 그러면 우리가 정말 원하는가? 유순이는 정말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돌아갈 수 있었던 거거든요. 우리도 어쩌면 하나님 나라에서 좋은 이야기를 듣고 있지만 우리 마음속에 실제로 그거를 정말 원하지 않는 마음이 있다면, 원하는 마음이 없다면 결국 끝까지 어, 골인하지 못할 거라는 것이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플라이어를 말겠죠. Well, my good friend, am I glad uh, to hear all this. 자, 그걸 들어보니까 너무 좋은데요. Come on, let's get on move. Let's get on move, move on. 자, 계속해서 우리 빨리 갑시다. 그죠? They approached the very middle bog. 자, 습진 어, 구렁텅이에 도착했어요. That was in the middle of the plain. 그 평원의 중간에 있는 그 습지 구렁텅이에 도착했는데 since neither of them, 그들 중에 어느도 was pay attention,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어요. They suddenly fell into. 그래서 결국 갑자기 그들은 거기에 떨어지게 됩니다. The name of bog was the Slough of the Despond. 바로 그 늪 구렁텅이 이름이 바로 낙담의 늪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자, 그 이제 결국은 거기에 이제 그 낙담의 늪에서 빠지게 되었죠. 플라이어블이 아, 크리스찬, 크리스찬, where are you now? 너 어디 있어요? 어디? 어, 크리스찬은 말합니다. To be honest, 정말 솔직히 말하면 I don't know. 모르겠어요. 자, 지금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던 크리스찬에게 솔직한 말이 나옵니다. To be honest, I don't know. 잘 모르겠어요. 자, 이 말이 플라이어블에게는 겁이 날 수도 있겠죠. 자, 어, 이 플라이어블은 크리스찬만 따라왔는데 지금 크리스찬이 뭐라고 합니까? 솔직히 말해서 나도 잘 모르겠어.
자, Pliable이 말합니다. Is this the happiness that you have talked about this time? 네가 이게 말한 행복이 이거야? 이러는 거죠. If we have such a bad luck right from the word go, 네가 말한 이 순간부터 이렇게 엄청난 어, 불행한 일이 생긴다면 what can we expect? 뭘 기대할 수 있겠어? Between now and the end of our journey, 우리의 지금과 우리 현 여행의 끝 그 사이에 일어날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어? If I get out of this alive, 내가 여기서 살아서 나간다면 you can possess, 너 혼자 가져. You, you can possess, 너 소, 소유할 수 있어. The brave new world all by yourself. 그 용감하단 그 새로운 세상 전부 너 혼자 가져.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나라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나 그거 안 가져. 자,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를 정말 원하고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이 조그마한 늪에 빠졌을 때 나 안 가져. 너 다 가져. 나는 그것도 상관없어. 그렇게 용감하게 할 수 있을까요? 조금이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비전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없겠죠. 그래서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원하는지 원하지 않는지. 그리고 원한다고 한다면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그렇게 정확하게 아는 사람만이 그 나라를 영원히 막 갈망할 수 있다는 거 오늘 레슨에서 배웠습니다. 여러분도 어, 여러분이 원하는 하나님의 나라 얼마만큼 갈망하는지 또 점검해 보고요. 또 여러분이 그리고 있는 그 어, 알고 있는 그 하나님 나라가 정, 나라를 정말 원하고 있는지를 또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또 다음 과에서 만나요.